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주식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한미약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한미약품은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알앤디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제약사입니다. 그리고 제약사이면서도 또 이 알앤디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단위의 라이센스 아웃의 경험도 있는 그런 우리나라 제약사 중에 가장 글로벌 다국적 제약사에 다가가 있는 그런 업체이기도 합니다. 이런 그 제약사를 보실 때 단순히 지금 잘 팔리고 있는 약이 무엇인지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건 지금 당장의 수익이니까요. 알앤디를 갖고 어떠한 신약 후보 물질들을 만들고 있는지, 신약을 만들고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는 십여 개의 신약을 만든 나라이기도 한데 그 대부분의 신약들이 희귀의약품 쪽입니다. 즉, 그 글로벌 다국적 제약사처럼 글로벌 시장에서 말 그대로 블록버스터급 신약으로 불릴 만한 그런 약을 아직까지 만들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그러한 블록버스터급 신약을 만들 수 있는 신약 후보 물질을 갖고 있는 회사가 향후에도 이 제약업계나 또 바이오업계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겁니다. 그 중에서 한미약품은 가장 큰 단위의, 조단위의 라이센스 아웃을 해본 기업이기 때문에 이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거죠. 지금 보시다시피 한미약품은 다양한 신약 후보 물질들을 전임상부터 임상 삼 상까지 그리고 그 등록 직전까지 가 있는 그런 그 신약 후보 물질들을 다양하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신약에 대한 뉴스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회사고, 그러다 보니 이 한미약품은 이 경기 방어주 성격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성장주의 그런 개념도 있는 회사입니다. 여기다가 북경 한미라고 해서 중국에도 이 한미약품의 공장과 회사가 있는데요. 이 북경 한, 그 한미는 그 개량 신약, 즉 그 기존에 나와 있는 신약을 좀 더 개량을 해서 성능을 더 좋게 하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약효를 더 좋게 한다든가 그렇게 개량을 하는 그런 개량 신약과 복합 신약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중국 시장이 워낙 넓고 인구가 많다 보니 말 그대로 제약사들에게는 이게 물반 고기반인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투자와 빠른 결과를 내놓기 위해서 개량 신약 위주로 여기에 북경 한미에다 투자를 한 것이죠. 근데 이것 때문에도 북경 한미는 꾸준히 그 매출을 증가시키면서 성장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올 일 분기 매출만 봐도 지금 작년부터 이어져서 한미약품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포괄 손익계산서에서 보면 분기별로 작년과 비교했을 때도 성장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매출 외형뿐만 아니라 순이익까지 증가하는 그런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최대 주주는 한미사이언스가 지주회사로 사십일 점 사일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작년에 무상증자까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무상증자까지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주주 환원도 하고 있는 회사고, 그러다 보니 국민연금이 구 퍼센트나 갖고 있는 지분율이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둘이 합치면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잠겨있는 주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도 장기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특히나 이 경기 침체로 빠질 때는 말 그대로 이제 이 신약, 그 바이오 신약 개발 회사와 제약사가 경기 방어주 성격이기 때문에 이 침, 경기 침체하는 약세장에서 도피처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한미약품은 한미사이언스라는 지주회사가 있고 그 밑에 한미약품이 있고 그 밑에 또 손자회사로 북미 한미유한공사라고 해서 그 북경 한미, 그 북경이 이제 중국법인이죠. 중국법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한미사이언스의 별도 자회사로 제이브이엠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 업체는 이제 엠앤에이로 가져간 업체인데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지배구조가 안정화되어 있고 또 경영권 승계도 안정적으로 잘 이루어진 상태로 평가되기 때문에 향후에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어느 업체보다는 더 많은 상황이죠. 특히나 이 경영권 승계가 완료됐다는 점이 이 한미약품, 이 한미사이언스나 한미약품에게는 플러스가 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한미약품의 지난 일 분기 실적을 놓고 봤을 때, 그 일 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는 사십만 원 정도로 평가되고, 지난 일 분기가 끝나고 나서 이 한미약품의 실적이 좋게 나온 거라 시, 시장에 알려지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확실하게 한미약품의 주가 방향은 우상향하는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로 인해서 다른 기업들의 실적이 나빠질 때도 한미약품은 경기 방어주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이 실적이 꾸준히 뭐 나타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한미약품에 대한 기관 투자가들이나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경기 침체일 때는 제약주와 바이오 신약주 같은데 이런 경기 방어주에 신경을 더 쓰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